배우 최지우의 남편 얼굴과 사업체가 강제로 공개됐다. 뿐만 아니라 외도를 의심케 하는 충격적인 제보까지 밝혀 파장이 더욱 커지고 있다. 이날 가세연 측은 앞서 한예슬이 자신을 둘러싼 루머에 대한 반박 영상에 대해 오늘 보니 라이브 영상이 아니라서 진정성이 없었다. 편집된 영상에서도 본인은 당당한 듯 노력했지만 멘탈이 흔들리는 게 느껴졌다. 끝나는 순간 너무 천했다고 평가했다. 그러면서 남자친구를 가라오케에서 만났지만 호스트바는 가본 적이 없다는 말은 앞뒤가 안 맞다며 한예슬의 반박 영상에 대응했다. 특히 가세연은 한예슬에 이어 배우 최지우에게 화살을 돌렸다. 앞서 방송에서 김용호 전 기자는 한예슬에게 지금의 남자친구를 소개한 사람이 최지우라고 암시를 한 바 있기 때문. 최지우는 지난 이천십팔 년 삼월 극비리에 현재의 남편과 결혼식을 올렸고 신혼생활 사 개월째 뒤늦은 결혼 소식을 알렸다. 당시 최지우의 소속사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는 최지우의 남편은 아홉 살 연하의 오투오, 온라인 to 오프라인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는 어플리케이션 회사의 대표다라고 신상을 밝히며 그동안 남편의 신상을 공개하지 않았던 것은 사업이나 다른 일들에 괜한 선입견을 주어 서로에게 부담이 될 수도 있다고 판단했기 때문이라는 입장을 밝혔다. 이후 최지우는 이천이십 년 첫 딸을 얻었으며 최근 에스엔에스를 개설해 팬들과 소통 중이다. 이날 가세연은 그동안 한 번도 공개된 적 없는 최지우의 남편 사진을 공개했다. 근육질 몸매의 운동을 하고 있는 사진을 보며 김용호 전 기자는 포스를 보아라. 진짜 멋있지 않냐. 베이비페이스에 귀엽게 생겼는데 몸은 완전히 키웠다라며 한예슬이 언니 최지우를 벤치마킹해야 하는 게 남편에게 사업도 차려주고 모든 걸 다 해줬다고 밝혔다. 그러면서 최지우 남편이 운영한다고 주장하는 사업체의 이름도 공개해 해당 업체가 최지우 남편이 운영하는 걸 아무도 모른다며 최지우 남편은 이름도 바꿨다고 말했다. 특히 가세연은 최지우의 남편에 관한 충격적인 제보를 받았다며 외도 의혹까지 제기했다. 김용호 전 기자는 최지우가 남편에게 차를 사줬는데 모텔에 들어가는 사진이 찍혔다. 옆자리에서 여자가 내렸다고 주장하며 제보받은 사진 등의 증거가 있다고 이야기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을 구독하고 벨을 눌러 흥미로운 정보를 빠르게 업데이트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다음 동영상에서 만나요.